토트넘 내부 붕괴. 반더벤 폭탄 발언에 손흥민도 흔들렸다. 삼 년 전 두 대회 병행 시에도 팔 위로 끝났고 그게 현실이라고 했습니다. 선수단 변화가 있었고 핵심 손흥민이 떠났으며 메디슨과 쿨루셉스키도 제 형태가 아니에요. 감독 스스로 팀 레벨을 낮춰 평가한 거예요. 시몬스가 칠 번을 받아 손흥민 대체를 선언했지만 감독 눈에도 누구도 손흥민을 대신할 수 없다는 걸 인정했습니다. 본머스 세메뉴 영입 시도도 맨시티 선택으로 거부당했어요. 이런 팀에 누가 오겠어요? 주급 일 점 오 배는 줘야 올까 말까죠. 레비 시절에도 주급은 B클럽에 비해 부족했습니다. 감독마저 이렇게 말하면 또 경질해야 하나요? 왜 이런 상황이 됐는지 보면 엔지 감독은 유로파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감독이 경질될 줄 알았을까요? 손흥민은 챔스 진출로 계약 연장됐고 우승주역 감독과 함께 떠났어요. 누가 먼저였을까요? 감독이 먼저 경질됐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을 캡틴으로 세워주고 꿈을 이뤄준 감독을 신뢰했기에 먼저 떠나려 하지 않았을 거예요. 반더벤 인터뷰처럼 선수들 의견으로 수비 강화에 결승까지 이 실점만 허용했습니다. 엔지 감독 아래 원팀이 되고 유연한 전술로 모든 걸 이뤘는데 경질됐어요. 토트넘을 망친 건 운영진입니다. 다른 클럽은 성장의 시간을 주는데 아스널은 아르테타 육 년째 믿으니 지금 일 위의 챔스 전승이에요. 토트넘은 왜 기다리지 못하나요? 성적 안 나오면 바로 경질 압박만 합니다. 콘테도 우승까지 이십삼 년 걸린다고 했는데 참지 못했죠. 운영진 판단 미스로 선수 멘탈이 나가 있어요. 꼬이면 실력과 팀워크가 안 나옵니다. 로메로가 특히 걱정돼요. 손흥민 정신 이어받아 버티길 응원합니다. 강등만은 피하자고요.